오늘은 콘치즈 불닭볶음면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시작해 볼게요. 고고! 냄비에 물 600ml 정도를 부어주세요. 그 다음 물이 끓어오르면 면을 넣어주세요. 면은 4분 정도 익혀주시면 됩니다. 자, 4분이 지나고 물을 버려주시는데요. 물 8스푼 정도 남기고 버려주시면 됩니다. 물을 다 버렸으면 액상스프를 쭉 뿌려주세요. 나머지 후레이크도 뿌려주세요. 이제 약불에 30초 정도 볶아주시면 됩니다. 30초 정도 다 볶았으면 불닭볶음면을 전자레인지 용기에 담아주세요. 모짜렐라 치즈를 뿌려주세요. 통조림 옥수수도 올려주세요. 너무 맛있어 보인다. 이제 전자레인지에 2분간 돌려주시면 됩니다. 2분이 지나고 콘치즈 불닭볶음면이 완성이 되었는데요. 와, 너무 맛있겠다. 왜 파슬리가 있으시면 파슬리도 살짝 뿌려주세요. 콘치즈 불닭볶음면 완성이 되었는데요. 정말 맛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 바이바이.